요즘 주식시장에서 유난히 불이 붙은 섹터가 있죠. 바로 배터리입니다. 혼다, 씨에이티엘, 테슬라, 국내 이차 전지주. 이 모든 뉴스가 한 방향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단순히 전기차가 잘 팔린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지금은 배터리 산업 자체의 판이 바뀌는 중입니다. 오늘은 그 흐름을 세 가지 키워드로 정리해드릴게요. 일. 완성차가 배터리 회사를 넘어 에너지 기업으로 변하고 있다. 먼저 혼다의 행보부터 볼까요? 혼다가 인도의 오엠씨 파워라는 회사를 인수했습니다. 이 회사는 전기 이륜차용 배터리뿐 아니라 분산형 에너지 저장 시스템, 즉 이에스에스 전문 기업이에요. 혼다는 앞으로 삼 년 안에 일 지더블유 규모의 이에스에스를 구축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게 얼마나 크냐면 웬만한 중형 도시의 전력 수요를 감당할 정도입니다. 즉, 혼다는 이제 자동차 회사가 아니라 전력 회사로 변신 중이라는 거죠. 이건 엄청난 신호예요. 이제 전기차 기업들이 단순히 차를 만드는 게 아니라 차를 움직이는 배터리로 보고 있습니다. 배터리를 자동차뿐 아니라 집과 도시의 전력망까지 연결하려는 거예요. 결국 이 시장을 선점하려면 단순히 셀을 잘 만드는 걸로는 부족합니다. 비엠에스 배터리 관리 시스템, 이엠에스 에너지 관리 시스템, 이에스에스 통합 운영 기술까지 갖춰야 하죠. 이런 관점에서 보면 엘지에너지솔루션, 삼성SDI, 한화에너지, 엘에스일렉트릭 같은 기업들이 앞으로 더 주목받게 될 겁니다. 이. 미중 갈등이 만든 배터리 공급망 전쟁. 다음은 공급망 이슈입니다. 최근 중국계 기업 지오티아이오엔이 미국 미시간 공장 설립을 철회했습니다. 이유요? 미국 내 반중 정서 그리고 안보 리스크 때문이죠. 동시에 인도의 릴라이언스 릴라이언스는 중국의 수출 규제가 시작되기 전에 배터리 장비를 미리 확보했습니다. 이건 단순한 거래가 아니라 정치적 공급망 재편이 시작이에요. 이제 배터리 산업은 기술보다 정치가 더 중요한 산업이 됐습니다. 누가 어느 나라에 공장을 짓느냐, 어떤 소재를 어디서 조달하느냐가 기업의 생존을 결정짓는 시대가 된 거죠. 그래서 지금 비중국계 공급망을 가진 기업들, 예를 들어 엘지에너지솔루션, 에스케이온, 삼성SDI, 포스코 퓨처엠 같은 회사들이 정치 리스크 없는 대체 공급원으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공급망은 이제 경제 이슈가 아니라 안보 이슈입니다. 배터리 산업이 반도체처럼 전략 산업이 되어가고 있는 이유예요. 삼. 전기차 시장, 볼륨보다 이익률 전쟁으로. 마지막으로 이브이 시장의 현실을 볼까요? 테슬라는 저가형 모델 Y와 모델 삼를 내놓았습니다. 앨런 머스크가 직접 말했죠. 마진보다 판매량이 중요하다. 반면 리비안은 감원을 발표했습니다. 미국 내 세액 공제가 끝나고 수요가 꺾였거든요. 이건 성장 피로감의 시작입니다. 그런데 같은 시기 중국의 씨에이티엘은 삼 분기 순이익이 사십일 퍼센트나 늘었습니다. 이익률이 떨어지는 시장에서 씨에이티엘은 오히려 수익을 늘렸다는 뜻이죠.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규모의 경제와 프리미엄 제품 전략. 씨에이티엘은 값싼 배터리가 아니라 고에너지 밀도, 장수명, 고안정성 셀로 시장을 리드하고 있어요.
이제 배터리 시장은 누가 더 많이 파느냐가 아니라 누가 더 효율적으로 파느냐의 경쟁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엘지엔솔, 삼성SDI, 한화에너지, 에코프로비엠, 엔켐 같은 고효율 고기술 기업들이 이익률 싸움의 주인공이 될 거예요. 정리하자면 이번 주 배터리 뉴스는 전부 한 방향을 가리킵니다. 배터리는 이제 산업이 아니라 시스템이다. 완성차는 에너지 회사를 꿈꾸고 공급망은 정치 지형 속에서 재편되고 이브이 시장은 양보다 질로 전환되고 있어요. 그래서 투자자라면 단순히 배터리 회사를 찾지 말고 에너지 시스템을 설계할 수 있는 회사를 봐야 합니다. 배터리의 시대가 아니라 전력의 시대가 온 겁니다. 지금 배터리 시장은 단기 유행이 아닙니다. 산업의 구조가 근본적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그래서 뉴스 한 줄 한 줄이 주가 그래프를 움직이는 거예요. 지금 이 흐름을 이해하는 사람만이 다음 사이클의 주인공이 될 겁니다.